자, 제가 이번에, 이번에 보여드릴 거는 이제 많은 분들이 궁금해할 거야. 이 서폿 룬, 아니 조금 내가 알아둬야 될 팁 같은 거? 좀 알아두면 좋은 팁, 이런 설정 같은 거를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아, 그리고 이렇게 화면 깜빡하는 거 있죠? 이 마우스, 이거 많이 물어보시던데 이거는 제가 방송 프로그램인 XSplit 때문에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저도 제 롤창으로 봤을 때는 그냥 여러분들과 똑같은데 엑스스플릿으로만 보는 여러분들 시점에서는 이렇게 막 색깔이 바뀌더라고. 이렇게. 어, 일단 기본적으로 저는 스마트 키를 이렇게 쓰고 있어요. 자, 아, 예. 이거는 이거 이렇게, 이렇게 스마트 키는 이렇게 쓰고 있어요. 자, 소환사 주문은 최, 어, 이거는 이렇게 쓰고 있고 디에프로 쓰고 있고, 그 다음에 아이템은 일 번과 이 번만 이렇게 사용하고 나머지는 스마트 키를 사용하지 않는데, 이 이유는 뭐냐면은 어, 조금 와드하기가 좀 꺼림칙한 거. 여기에서 와드할 때 뭐 여기서 바로 이렇게 스마트 키로 해가지고 하면은 이게 안 돼, 안 될 수도 있거든요. 어? 아, 여튼간 이렇게 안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이렇게 와드 칸을 하고 이렇게 해주는 와드 칸이 있고, 또 이렇게 하는 이유가 여기에서 여기에다가 와드도 할 수 있기 때문에, 아, 여기가 아니라 여기 여기에다가도 와드, 와드 할 수 있기 때문에 아, 좋아요 이게. 그래서 이 이후로부터 이제 스마트 키를 와드를 안 하고 있는데 제가 이게 참 좋습니다. 이렇게. 어, 그 다음에 설정해야 될 게, 어, 여기에서는 이제 뭐 Alt 스킬 이렇게 찍는 거, 컨트롤을 사용해서 스킬을 찍는 거, 어, 대부분 아실 테고, 카메라 제어. 혹시나 막 가끔 이러신 분들 있을 거야. 막 나도 따봉 같은 거 누르고 싶은데 왜 난 안 되지 하는 때가 있던데, 커뮤니케이션 가보시면은 여기에 감정 표현 매뉴얼기가 있는데 여기서 그냥 T를 누르면은 이렇게 T로 해가지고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제 쓸 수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 쓸 수가 있고, 자, 그 다음에 이거 빼준 다음에 표시, 이거는 저는 쓰고 있는데 이거는 이제 설정을 해야 돼요. 소환사 이름 표시, 이걸 하고 안 하고의 차이가 이제 이렇게 나오고 안 나오고 이렇게 아이디 있는 거예요. 이렇게. 어, 그 다음에 화면, 저는 풀창 해상도로 하고 있고, 저는 그래픽이 좀 높으면은 컴퓨터가 렉이 걸려서 방송할 때 좀 불편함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래픽은 좀 낮은 편입니다. 근데 좀 사양이 좋고 좀 괜찮다 하면은 아마 한 다소 높은 정도로 해주고 그림자는 낮게 해주는 게 좋아요. 어, 그렇게 해주시고, 어, 색약 모드는 좀 호불호가 갈리는 것 같아요. 이거를 하는 사람이 있고 안 하는 사람이 있는데, 어, 이거는 사람마다, 어, 만약에 필요하면 누르시면 되고, 팀 생각 변경 이것도 누르면 괜찮은 것 같아요. 제 개인적인 딴에서는. 그리고 이 캐릭터 테두리, 이거는 무조건 찍어야 돼요. 그 스킬 캐릭터들을 보면은 약간 이 테두리가 있고 없고의 그 보는 맛이 있는데, 이 테두리가 만약에 없어져 버리면은 좀 어색해요. 약간 약간 좀 어색하지 않아? 약간 그 입고 있던 한, 어, 뭐 얇은 옷을 하나 벗은 느낌? 허물 하나 벗긴 느낌이랄까? 그래서 저는 웬만하면은 이거를 껴줍니다. 이러면 좀 덜 부자연스럽기 때문에.
엄청 이쁘죠? 그 다음에 수직 동기화 사용, 이거 왜, 왜 쓰고 있지? 저는 이거 이렇게 해주고 어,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고급에서는 이런 식으로 수직 동시, 이거 수직 동기화랑 안티 엘리어싱은 좀 사람마다 다르기 때문에 뭐 원하시는 분들에게는 어, 이렇게 보시고 읽어보시고 사용하시면 됩니다. 성능이 감소하는 대신 이미지 안정성 향상, 그리고 울퉁불퉁한 테두리를 줄여 그래픽 품질을 높여줍니다. 게임 성능은 저하될 수 있습니다. 저 음향 같은 거는 이렇게 해줍니다. 이렇게. 저 같은 경우는 좀 많이 낮죠? 소리가? 이게 저 방송용이랑 마이크 소리랑 설정한다고 이렇게 소리를 줄여놨는데 저는 이 정도가 적당하더라고요. 저는 이 정도가 적당하고, 이거를, 이거를 꺼두고 하는 게 좀 더 편하던데. 어우, 조용하다. 네, 키고 할게요, 형들. 만약에 이 소리 듣는 것 때문에 내가 게임하는데 집중력이 불편함이 있다 하시는 분들이 간혹 있어요. 그러면은 이 음악 볼륨을 꺼두면은 그냥 이렇게 조용해져요. 그렇기 때문에 집중력이 좀 더 도움이 되겠죠, 집중력에. 혹시나 소리 조금 문제가 있으면 이거 끄면 되고, 인터페이스 같은 경우는 이제 저는 설정을 이렇게 해놓는데, 어 뭐 이게 최대한 어 제가 제일 좋은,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이 느낌이. 마우스 커서 크기도 뭐 이 정도면 적당하고, 그냥 오십, 오십, 오십에 미니맵 크기 백에 연습 모드 창 크기 백 뭐 이런 식으로 쓰고 있어요. 이게 오십, 오십, 오십이 제일 적당한 것 같아요. 오십, 오십, 오십. 이게 만약에 인터페이스가 너무 커버리면은 어 이거 너무 너무 부담스러워요. 약간 내가 봤을 때 시점에서는 이게 너무 창이 크니까 부담스럽고, 그리고 너무 작으면은, 이게 너무 작으면 좀, 좀 그래. 이거 좀 하나하나씩 좀 자세히 봐야 되는 느낌이랄까? 좀 그래서 좀 거부감이 들고, 오십 정도 채워뒀고, 그 다음 마우스 커서 크기도 뭐 그냥 커도 큰 거보다는 한 중간 정도가 낫더라고요. 작은 거보다도. 어, 이거보다도 좀 중간 정도가 낫고, 채팅창 같은 경우는 솔직히 이게 좀 호불호가 갈려요. 이것도. 왜냐면은 이제 채팅창을 읽으면서 뭐 핑이라던가 아니면은 좀 오더 같은 거 들을 때 이 미니맵 이거 채팅창을 봐야 되는 분들이 있는데, 그렇다고 너무 크게 해버리다가 만약에 어떤 분이 막 욕을 했어. 막 욕을 하는 것도 내가 다 볼 수도 있고, 그러니까 그냥 저는 핑으로 어차피 소리로 듣기 때문에 차라리 이거 채팅창 오십 정도 냅두고 핑으로 확인하는 게 좀 더 빠른 편인 것 같아요. 핑으로, 핑 쪽으로. 자, 그 다음에 어, 체력바 표시랑 이렇게 해놓고, 여기서 더 내려가서 예전 커서 사용. 이거는 뭐 사람마다 호불호 갈리니까 혹시나 옛날 거 마우스 쓰고 싶으신 분들 이거 누르면 돼요. 이거 자, 그 다음에 여기 보면은 이 스킬 소모값 표시라고 있는데 처음에는 이렇게 되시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이렇게 처음에 이렇게 돼 있다가 근데 이 스킬 소모값 표시 딱 눌러주면은 여기 보면 위에 이제 스킬 소모값이 나오죠. 이거는 그냥 무조건 찍어주는 게 편해요. 왜냐면은 내가 스킬 마나 보고 그 다음에 여기 스킬 마나 소모량 보고 이걸 언제 다 외우겠어. 이거 보면서 해야지. 이렇게 설정해 두고 하시는 게 엄청 편하답니다. 그리고 여기는 뭐 이제 사람마다 다른데 이건 분으로 하는 사람들도 있고 분으로 하면은 이제 이렇게 분 이렇게 분으로 나오거든요. 이거는 근데 분보다는 이렇게 분초, 분초 아니면은 차라리 초로 하시는 게 나은데 저는 초로 오래 했다 보니까 초로 하고 만약에 좀 분초로 하고 싶으신 분들은 여기서 설정하시면 됩니다. 여기서 그 다음에 미니맵 좌측의 표시는 뭐 이런 식으로 그냥 완전히 바뀝니다. 이렇게 좌우가. 혹시나 이게 맵이 왼쪽에 있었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들은 왼쪽으로 옮기면, 어, 옮기면 돼요. 이렇게. 괜찮죠? 소환사 이름 표시, 이거는 이거는 여기에서 소환사 이름 표시를 하는 건데 이거는 하는 게 좋아요. 왜냐면은 이걸 해야지 조금 어떤 사람한테 어? 이 새끼 어? 좀 잘하는 사람인데? 어? 이 사람 좀 아는 사람인데? 하면서 좀 알아볼 수 있기 때문에 그냥 저는 이름을 넣고 있거든요. 제 티어에서는. 그래서 이름을 넣고 있습니다. 어, 적감적 표현도 이걸로 제거할 수 있는데 이거는 뭐 사람마다 보고 결정하시면 되겠고, 이거 타임스탬프는 어, 웬만하면 하는 게 좋아요. 이게 왜냐면은 만약에 내가 이거를 이렇게 만약 점멸이 빠졌어. 점멸이 빠졌는데 이 만약에 타임스페, 타임스탬프를 꺼버리면은 이렇게 해도 언제 썼는지 몰라. 그냥 플이 없다는 것만 알려주니까. 그래서 만약에 이거를 켜두고 확인 누르고 이제 찍으면은 이렇게 나오기 때문에 언제 플 썼는지 이 계산해가지고 확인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타임스탬프를 켜두는 게 좋습니다. 어, 뭐 이건 여기까지인 것 같고, 아까 단축키에서 어, 단축키에서 이 위, 이 두 개는 무조건 찍지 마세요. 이 두 개 정도는. 이거 두 개는 절대 찍지 마세요. 어, 두 개를 안 찍는 게 훨씬 더 나아. 자, 그리고 게임에 가서 저 마우스 속도 삼십으로 쓰고 있고, 어, 카메라 이동 속도 오십에, 그리고 <clears throat> 키보드로도 오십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이렇게 쓰고 있고, 카메라 고정 시점은 지정보다는 고정이 전 옛날부터 돼 있기 때문에 어, 전 이게 좀 편하더라고. 그리고 자동 공격을 만약에 좀 구-, 어, 싫어하시면은 이거 꺼주시고, 이거 예측 이동은 하지 마세요. 되도록이면 이거 쓸모가 없고, 포탑 사거리는 뭐 이건 필요 없고, 커서 위치로 이동 공격 이것도 일단 켜두겠는데 이것도 괜찮아요. 이것도 사람마다 호불호가 갈리니까 이것도 껐다 켰다가 해주시면서 어, 계속 바꿔주세요.
만약에 나는 이렇게 쓰고 있는데 여러분들은 좀 다르게 되어 있을 때 말이야. 이거를 끄고 그 다음에 즉시전 해제하고, 이게 오, 육, 칠, 사로 돼 있는데 저는 이게 귀찮아서 이렇게 바꾼 거거든요. 이게 싫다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그냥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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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 그냥 이렇게 하고 나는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러면은, 아, 그리고 이거 안 알려드렸는데 여기 보면은 어 여기 경고 신호 말고 여기 보면은 와드 경고 신호라고 있거든요. 이 와드 경고 신호를 G에다 두고 이제 만약에 우리 정글이 갱을 올라 그래. 근데 여기에 와드가 있어. 근데 어떻게 알릴 필, 알릴 방법이 없잖아요. 뭐 이런 식으로 해도 뭐 잘 모르고, 그럴 때는 여기다 G를 찍어주면은 여기에 와드가 있으니까 오지 말란 뜻이에요, 이게. 그래서 여기에 이렇게 찍어주면 됩니다, 여러분들. 아까 여기 와드 어떻게 했냐면은 여기 보면은 이 나무 세 개 있거든요. 이 나무 세 개 사이에서 여기에 세 개 삼각형이 있어요. 이 세 개 삼각형 쪽에 조금 위, 어 이쪽쯤? 이쪽쯤에다가 와드를 하면은 원래? 원래? 여기다가 이쪽, 이쪽, 이쪽 한 삼각형쯤 위쪽쯤? 이쪽? 어, 해주면 이렇게 와드가 됩니다, 여기. 네. 뭐 이상으로 마칩니다, 여러분들 영상을. 안녕! 안녕! 오케이. 자, 이제 꿀팁도 많이 알려드렸다. 게임하러 가죠.